운동이 방광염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들 하죠. 그런데 혹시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도 방광염이 더 심해진 경험 있으신가요? 분명 건강해지려고 시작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? 사실 운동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. 러닝, 수영, 자전거, 웨이트 트레이닝 모두 체력을 기르고 면역력을 높여주는데 좋은 방법이에요. 문제는 너무 무리했을 때인데요. 숨이 턱끝까지 차오르고 땀을 흘리며 몸이 탈진할 정도로, 또 쉬지 않고 계속 몰아붙이다 보면 체력이 쌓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에너지 소모가 커집니다. 그 결과로 방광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오십에서 칠십 대 여성분들은 갱년기 이후로 몸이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조금만 무리해도 충격이 크게 다가옵니다. 방광은 예민한 장기라서 몸이 지쳐서 면역력이 떨어지면 가장 먼저 불편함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운동을 했는데 왜 더 심해지지 하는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. 그렇다고 운동을 포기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. 중요한 건 운동 강도를 조절하는 것인데요. 가볍게 땀이 나고 숨이 조금 찰 정도로만 해주시면 충분합니다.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이어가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. 혹시 운동 강도를 줄였는데도 여전히 방광염이 반복된다면 그건 생활 습관만으로는 방광 면역력을 회복하기 어려운 단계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그럴 때에는 꼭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